오늘 모셔볼 초고스펙 직업체험은 스카니아 서버의 은월드님 모셔봤습니다. 이번에 패치로 은월이 미친 떡상을 했습니다. 클라이언트 릴리즈에서 설명드릴 거는 아마 페페 노예님께서 뭔가 좀 이제 해주지 않을까, 예, 싶네요. 좋습니다.
여기서 잠깐, 나는 은월의 떡상 이유에 대해 설명하러 온 페페노예야. 이번 패치로 은월의 극딜기인 소원장막이 너무너무너무 엄청난 떡상을 해버렸지. 첫 번째, 소환수의 랑혼장막 없이 극딜을 강화할 수 있게 되면서 극딜을 넣고 싶을 때 넣을 수 있게 되었어. 두 번째, 소원장막 사용 중 이동을 할 수 있게 되었어. 세 번째, 소원장막 자체가 데미지 팔십오 퍼센트, 최종 데미 오십 퍼센트 늘었어. 네 번째, 소원장막이 십 초에서 오 초로 압축되어 극딜을 더 빠르게 넣을 수 있게 되었어. 이외에도 은월의 자체 최종 데미지가 십일 퍼센트 늘어났다고 해. 너프를 피할 수 없을 거라는 의견이 많을 정도로 엄청 강력해진 은월. 은월의 운명은 앞으로 어떻게 될까? 아 참, 그리고 영상을 보다 보면 극딜이라며 딜이 이것밖에 안 돼? 싶은 소원장막이 있을 거야. 그건 소원장막 강화 스킬인 정령 집속을 안 썼거나 랜덤으로 공격 스킬을 쓰는 랑이 사용한 거일 거야. 나처럼 헷갈려서 편집 다시 하는 일 없도록 해. 그럼 다들 영상 재밌게 봐줘.
야, 칠만 오천 원월. 얼마나 좋아졌길래 패치장이나 바로 들고 오냐. 아니 지금 은월 유저 형님들 말씀을 들어보면은 미쳤다고 합니다. 진짜 미친듯이 세졌다고 하네요. 예. 아무리 세져봤자 이 분 극딜인데 얼마나 세졌겠어. 크크. 기대가 됩니다. 예, 기대가 됩니다. 자, 분원 한번 하고 여기서 귀참 돌리고, 야! 우와! 더더더더더더더더더더 와! 오호호호호! 아니 뭐야? 아니 길스를 안 썼는데 근데 뭐야? 쉣! 아니 오늘에 무슨 일이 일어난 거야? 어! <laughs> 야, 아니 타수 분할이 필요할 정도로 여러분들. 아 이거 뭐야 이거? 이게 상향평준화? 그냥 매일매일 그냥 한, 한 명씩 미친놈이 나와. 매주마다 매달, 매달마다. 어. 오늘 첫 번째 보스 바로 이제 하드루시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자 가보자. 예. 자 프리드 다 놓고, 자 스위미, 코솔, 그 다음에 여기서 오버드라이브, 엠버링크, 그 다음에 귀문진, 바로 정집, 사원각인, 그 다음에 여기서 분홍격참, 시드링, 그 다음 바인드, 돌돌이 쪼 씨부레!
뚜더더더더더더 빠! 오! 야, 전문 빨리, 전문 빨리, 전문 빨리. 백댐 씨! 뭐야? 이 분 극딜입니다, 여러분. 이 분 극딜. 오! 야, 이동. 야, 이거 테모카, 테모카 거의. 칼로 날라와요. 하지만 여기서 바로 정령 무적기. 어, 랑이다. 랑아 안녕. 이제 이거에 안 맞춰도 된다. 윗장까지도 생겼고요. 자, bind. 오! 아, 어디가? 아! 이거를 바로바로 놓고 했어야 되는데 얘가 또 직발 bind가 아니어서 움직일, 어, 뭐야, 어딨어? 루시도 있어? 잡버그, 오케이. 어어, 어어, 오, 잠깐만, 이거. 야, 이거 피하고 지나가야 되는데, 잠깐만. 아, 오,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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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 아, 오, 칼라시 나이스. 어, 야, 은월 나이스. 은월 그 나이스. 어, 나이스. <laughs> 자, 여기서 이제 bind 분바, 여기서, 예, 시드링 딱 놓고, 야, 가자! 오! 야, 지려버렸고. 자, 여기서 냥냥 펀치. 벽캔 온 벽캔? 어, 벽캔 가능. 자, 이러면 귀참이 두 번 긁거든요. 와우! 와, 아니 이거 뭐지? 아니 이거, 아니 이거 진짜 신기하네. 와, 자, 여기서 프리즈 육 스택 한 다음에 가자! 뭐야! 내년 펀치! 야, 분원! 아, 분원 야코 온. 분원 야코 온. 분원 야코, 오, 오십 초 들어갑니다. 와우, 샷! 자, 이럴 때는 그냥 사원각인으로 피업하기. 따다다다다다다, 아! 빠! 야, 아니, 보스가 말랑말랑해. 이거 뭔 일이야? 삼 분에 지금 백 조! 삼 분! 삼 분에 백 조네, 삼 분에 백 조. 아니, 그리고 똥 피하기 보스에서 진짜 이 진면모를 보여주네, 소음결계가. 와, 다 막아, 다, 어, 다 막아줘, 다 막아줘. 아, 다 막아줘. 아파, 아파, 아파. 자, 잠깐 무적기. 잠깐 무적기 쓰고, 사원각인 쓰고, 피업하기. 개꿀. 오케이, 이번에는 저로 넣었다. 야! 마지막 뭐야, 씨발, 분은 붙이니까 천오백억이 따다다다다다. <laughs> 세지니까 얼마나 여러분 재밌어요, 벌써. 은월, 은월은 신이야. 오! 와! 나 마무리. 아니, 얘 혼자 지금 몇 조를 지금 너무 맛있는데, 그냥?
빙글명 유기하고 빙글거리는 명 키우나요?
빙글거리는 명, 진짜. 빙글빙글빙글빙글. 빙글빙글빙글. 하드 데미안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늘 데미안 사서 그냥 bind 묶고 그냥 패면은 이 패 넘어갈 것 같은데?
야! 따다다다다다다다 뚜! 와! 소원결기 써주면은 여기 떨어지는 것도 그냥 의지 세 번. 띠용? 예, 안 맞죠? 자, 명훈아 돌자! 어, 너도 도는구나, 데미안아. 자, 와! <laughs> 이거 수호까지 가자. 안 되겠다. 은월을 지금 끄기가 싫어요. 예?
제로는 사분 극딜이니까 이거보다 이 배 강한 거 맞지요?
거기까지. 더 이상 아무 말도 하지 마라. 이제 상향 평준화, 이거는 너프를 하면 안 돼. 창섭이 형님 입에서 말씀하셨어요. 앞으로는 상향 평준화로 이루어질 예정이에요. 은월 분들은 그냥 바로 날개 달고 날아가면 됩니다. 에? 가보자. 오! 야, 노길스 개손상. 자, 여기서 마지막은 냥냥 뿌치 뚜. <laughs> 존나 맛있다. 은월 to the moon 갑니다. 오, to the moon 은월 떡사. <laughs> 이제 여러분들 당당하게 외치세요. 직업 이름이 땡땡인가요? 아니, 나 은월이다. 자신있게 말하세요. 접속 종료하기 싫으면 개추.
이제 꿈에서 깨고 현실에 시궁창 클래스로 돌아오실 때예요. 정신 차려요, 짹짹.
안돼! <laughs> 노더핑으로 검마 일 페 한번 가볼까? 그럼 마지막으로 그래 딱 자버프로만 한번 가보자. 노길스 검마 일 페 맛만 보자.
물러서지 않는다.
기운제 깔고 업대하고 스이미 아크오솔 딱 해주고 바인탁 걸고, 자 분온하고 시드링하고. 오! 야! 어 뭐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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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아 노길, 야 노길, 야 분온빨 너무 잘 봤는데 여긴? 소원 때문에 의지라서 이거 안 맞죠 또? 에라 모르겠다. 랑오카. 와, 길 수 있으면 그냥 바로 컷! 건맨을 봉인한, 에? 은월 좋았습니다. 재밌었다. 정말 종료하실 건가요? 이제 가자. 고생하셨습니다. 불륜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불륜님 고맙습니다. 메이플 유기할게요. 예, 오늘 뭐 여기 이 상태에서 제로로 간다?
만두피님 별풍선 다섯 개 감사합니다.
씨발.
이제 현실로 돌아올 때입니다.
싫어! 싫어! 템 세팅 최종 점검 좀 할게요. 아라드 들어갑니다.